안 돼, 만질 수 없어. 아, 근데 얘 젖을 지금 충분히 못 먹어서 배고파서 울어.
얘 젖을 안 먹어.
아니, 먹긴 먹어.
떨어지게 쳐다보네.
정말 초점지 이렇게 오면 이렇게 따라와.
그러니까 또다시 보이는 거마다.
엄마.
한번 쳐다봐.
어? 처음 보네, 그치?
아이고.
배고프지요? 근데 완전
배고파.
너 고기를
엄청 배고픈 건 아닌가 봐.
아니, 배고파.
냉장고에 넣어놔 얼른.
네, 영재 교육 시키세요 이러던데.
아이고, 엄마가 영재래. 아이고,
응? 배고프긴 배고파.
음, 음.
입 쩝쩝거리긴 해.
얘 안아달라고 오네. 안아주니까 안 울잖아.
아니, 안아달라고도 울어.
아유, 쟤 배고프긴 배고픈데?
응, 배고프다니까?
음, 배고파.
근데 얘 아까 삼십 분도 넘게 먹었어.
그랬어?
음.